예, 말띠 3월생입니다. 3월생 분들. 3월생에는 뭐가 있을까요? 활발하게 움직이시면서 일은 하시는데 뭐 사주에 따라 다 다르겠지만은 그래도 대체적으로 보시면 큰 사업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. 큰 사업을 하면은 좀 안 좋아요. 예, 지금 당장에는 돈을 벌 수는 있겠지만은 내년, 내후년, 후년에는 많이 힘들어요. 하니까 큰 사업은 하지 마시고 사업은 작게, 예, 큰 돈 들여서 사업하시는 것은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것을 좀 조심하셔야 되시겠고, 건강 쪽으로는 크게 나쁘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뭐 유궤양이나 뭐 이런 거는 있으신 분이 좀 있으실 거예요. 무슨 병은 누구나 다 있잖아요. 어떤 분은 뭐 심장 쪽이 안 좋고, 어떤 사람은 뼈가 안 좋고, 관절이나 안 좋고, 뭐 대장, 소장 이쪽으로 안 좋고 이러신 분들이 있으시니까. 아이고 가려워. 아, 이분들 유산을 하시거나 애를 임신을 해가지고 좀 안 좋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아요. 그러신 분들은 꼭 피임 잘 하시고 그렇게 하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. 금전도 나쁘지 않고 건강, 뭐 아프신 분은 뭐 아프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 몸 아픈 건 어떻게 막을 수가 없잖아요. 예, 그렇고, 그리고 뭐 크게 문제될 것은 없으시고, 아마 말띠, 예, 3월생들은 좀 무당을 하셔야 되실 분들도 좀 있으세요. 예, 있으시니까 좀 정신적으로 힘들고 몸도 여기저기 아프고 어깨도 많이 아프고 누가 어깨를 누르는 것 같고 목도 아프고, 예. 그러신 분들은 하루라도 빨리 무당을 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예. 그렇게 하셔야 내 인생이 힘들지가 않습니다. 예. 신을 늦게 받고 하시면 후회해요. 그만큼. 왜? 신을 받으면은 이 좋은 걸 내가 왜 이제 그 이전에 안 했는지 후회를 하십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무당을 하고 싶어도 신받을 필요가 없다고 해서 안 받았는데, 그러다 보니 어느새 나이가 50이 돼가지고, 예, 아무튼 그렇습니다.